드론으로 떠나는 새로운 여행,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드론 추천. DJI Avata 2 플라이 모어 콤보는 드론 사용자들 사이에서 큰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. 특히 FPV 비행의 짜릿함을 즐기며 고글을 착용했을 때 마치 하늘을 나는 듯한 기분을 선사합니다. 뛰어난 화질과 성능 덕분에 아름다운 풍경 촬영이 가능하며 특히 가을에 단풍이 든 산이나 바다에서의 비행은 환상적입니다. 사용자는 조종이 복잡하지 않다고 입을 모아 말하며 모션 컨트롤러를 통해 더욱 쉽게 조작할 수 있다는 점도 강조합니다. 충전식 배터리와 전용 가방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상황에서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. 또한 드론 면허 취득 후 비행 승인을 받는 것은 필수지만 그만큼 더 책임감 있는 비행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 모든 점에서 DJI Avata 2는 드론 애호가라면 꼭 한번 경험해봐야 할 아이템입니다. HHSSL 4K 고성능 초보용 드론은 드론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고 싶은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뛰어난 자동장애 회피 기능과 30분의 비행시간 덕분에 초보자도 부담 없이 조종할 수 있습니다. 듀얼 카메라는 선명한 영상 촬영을 가능하게 하여 아름다운 순간을 생생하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사용법이 간단하고 한글 설명서가 제공되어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와이파이와 스마트폰 제어 기능이 있어 모바일로 드론을 더욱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가벼운 무게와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 또한 뛰어나며 친구들과의 야외 활동에 안성맞춤입니다. 입문용으로 추천하는 이 드론은 퀄리티와 가격 모두에서 만족감을 주는 제품입니다. 드론 비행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이 제품과 함께라면 재미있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드론의 매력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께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. 화물운반 대형 전기 드론은 낚시 애호가들에게 꿈의 아이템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드론의 강력한 운반 능력과 탁월한 비행 성능에 감탄하며 특히 원거리 낚시에서 큰 도움이 된다고 입을 모읍니다. 비행 시간도 우수하여 긴 시간 동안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디자인 또한 현대적이고 세련되어 실용성과 멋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. 이 드론은 단순한 도구를 넘어 낚시의 즐거움을 배가시키는 최고의 파트너로 자리 잡았습니다. 신뢰할 수 있는 성능과 품질로 새로운 낚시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